Oh my god.
카타르님!
대박!
달 사냥꾼이 왜 갑자기 콜롬비나를? 어떻게 된 거지?
고민은 나중에. 일단 막죠.
이건 너무 강하잖아.
야호다, 카타르님을 모시고 가세요.
와, 이거 너무 센데?
거짓된 빛을 계속 갈구하겠다면 함께 어둠 속에 잠기도록. 솔린디스, 곧 곧이다.
조심하세요!
아, 다쳤어. 역시 주인공은 만능이야.
가서 놈들을 찾아내라. 여길 초토화시키는 한이 있어도.
진짜 올해도 한다.
바르카! 야, 다이루크한테서 검 뺏어왔니?
이상하네. 처음 왔을 때랑 조금 다르지 않아?
설마.
깨진 달인, 죽어버린 여인. 빨리 가자! 무너질 것 같아! 그게 우릴 여기 가두려고 해. 그게 누군데?
그게 뭔데?
정수를 가져가면 여긴 칠흑의 의지만 남으니까 쉽게 놓아주지 않을 거야.
내놔, 붉은 달에 내 정수, 내 심장!
어? 심장?
다 왔다! 출구가 막혔어! 또 쫓아왔어! 이제 어떡하지?
이곳으로 떨어지고 이곳에서 떠올라라.
아!
뭘 꾸물거리는 거지?
이건
레리르, 너 역시 임무를 완수하러 왔구나.
뭐? 아니야. 왕국에서 큰일이 벌어졌어. 어서 나가자.
나한텐 거짓말할 필요 없어.
거짓말이라니.
네 걱정을 이해해. 네 결정 역시 존중하고. 괜찮아. 나는 이미 해법을 찾아냈으니까. 이 모든 걸 끝낼 방법을 알았어. 네가 바라는 평범한 삶을 돌려줄게. 그 대신 결혼은 좀 미뤄야 할 것 같아.
솔린디스? 안 돼! 가지마! 솔린디스! 솔린디스!
충고했을 텐데.
포기해라. 더 좋은 짝이 있을 테니.
아니, 안 돼! 솔린디스를 구할 거야!
네가 무슨 능력으로? 힘도 의지도 평범하기 짝이 없는 첩보원 주제에.
당신은 방법을 알지? 말해!
이쪽에 합류해라. 왕궁이다.
레리르, 마침 잘 왔어. 어서!
자, 와서 네 몫을 가져가라.
제때 왔네.
설마 너...
분노든 슬픔이든 절망이든 갈망이든 우리의 이유는 결코 다르지 않아.
레리르! 레리르!
아, 솔린디스.
<laughs> 무슨 생각해? 레리르, 기억나? 2주 전에 네가 나한테 했던 얘기.
아, 내가 너한테 청혼한 거 말이야?
응. 있잖아. 그 대답을 어디서 해주면 좋겠어? 고즈넉한 정원? 분위기 있는 레스토랑?
<laughs> 어디든 좋아.
와, 머리 색깔 여기서 변하네.
반드시 찾아낼게. 그때 네 대답을 들려줘.
여기서 애니메이션이 나와? 뭔데? 오?
아시리였구나.
이건 괜찮은 건가요?
고양이가 왜 여기서 나와? 네가 영업비밀이니?
<laughs> 보통 이런 상황에선 이야기가 끝나고 공간이 해체돼. 우리의 정신도 제자리로 돌아갈 거야. 더구나 이건 내 기억이니 겁낼 거 없어.
정말인가요?
그래, 이야기는 끝이야.
어? 달사냥꾼? 여기까지 들어왔어? 와, 진짜 레리르.
너무 많은 걸 알면 제명에 못 죽는 법이지.
당신처럼?
플린스!
추하군.
왜? 이 이름이 무섭나요?
자기 자신을 마주하기가 어지간히 두렵나 보지?
이제 그만 끝내주마!
어, 제발 빨리 뭐라도 해줘.
이건 이 힘 본 적이 있어.
오!
달 사냥꾼은 강해요. 연성진으로 그의 힘을 전환한 뒤 그걸 전부 콜롬비나 씨에게 집중시켜야 잠시나마 그와 대등한 수준의 힘을 가질 수 있죠.
그건 내가 도울게. 심연의 힘을 방출해 대상구역의 심연의 힘을 한계치까지 끌어올리면 압력차로 원수력을 대량 추출할 수 있어. 이어서 불 원소의 힘으로 모두의 정신과 연결하면 아주 잠깐이지만 넌 모두의 시야와 특성을 갖게 될 거야. 잘 보여?
콜롬비나, 눈 뜨나?
충분해.
<laughs> 이야기에 라인도티르와 관련된 사람이 있었을 줄이야.
그러게.
내 힘으로 날 상대한다고?
너도 달의 힘을 훔쳤잖아. 똑같아.
그 문을 유지하는데 얼마나 막대한 힘이 드는지 모르나?
그걸 유지하는 건 내가 아니야.
잘 가라, 레리르.
우리가 이겼어.
상상하고 믿어봐. 우주 어딘가에 이런 세계가 있다고.
그 벤티 목소리 아니야?
그곳 사람들은 특수한 자각몽 속에서 최고의 행복을 누리며 진실을 흐렸어. 아니, 정의했어. 하지만 진실 밖 현실 물질 세계에는 여전히 문제들이 남아있었고, 현실을 회피하기 위해 정의해낸 진실엔 결국 잔인하면서도 현실적인 파멸의 결말이 뒤따랐지. 칠흑 같은 폐허 아래서 똑같이 파멸에 쫓기던 마녀는 그 세계의 마지막 유물을 발견했어. 그 두 단말기는 꿈속의 현실을 지탱하는 매개체였지만 이제는 마녀의 소장품이 됐지. 마녀는 다채로운 견문을 엮어 하나의 세계로 만들려 했지만 냉정한 방관자였던 그녀는 반짝이는 영감의 실마리를 찾지 못했어. 표류하던 마녀는 운명에 따라잡히기 전에 박식한 친구들을 다시 찾아갔지. 비록 거기서 답을 얻진 못했지만
아, 진짜 마녀?
친구들과 함께하니 외로움은 점점 줄었어. 그들과 함께 신비한 세계를 만드는 과정에서 마녀는 결국 깨달았지. 이상적인 세계를 만들려면 열정적이고 활기찬 주인공이 필요하다는 걸. 빛나는 여행자와 순백의 파트너는 최고의 적임자였고 마녀는 기대감에 젖었어. 그렇게 잃어버린 문명의 자각몽은 마녀의 수집품들이 담긴 신세계로 재구성됐지. 하지만 마녀는 파멸에 따라잡히기 전에 이곳을 떠나야만 했어.
옥타비아네.
어차피 새로운 이야기는 이미 시작됐으니까.